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놀라운 뉴스입니다. 최근에 김정숙이가 국가 공무원을 데려다가 개인적인 수영 강사 노릇을 시켜 먹다가 딱 걸려버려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청와대 경호관에게 하라는 경호 업무는 안 맡기고 개인 수영 강습을 시켜 먹다가 딱 걸려버린 것인데, 오죽했으면 현재 이게 유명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김정숙 수영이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자동 완성이 될 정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해봤다는 소리죠. 국격이 살살 녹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일 년, 무려 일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청와대 경호원이 하라는 경호는 안 하고 영부인 개인 수영 강사 노릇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도 꼴에 국가 브이아이피 가족이니까 이 인간들 신변을 보호해주려고 국민 세금으로 이 인간들의 경호부대가 운영되고 있었던 것인데, 이 사람들이 하라는 경호는 안 하고 영부인이랑 쎄쎄쎄 같이 놀면서 개인, 영부인 개인이 사적으로 수영 강사로 써먹어버리고 있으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김정숙이가 수영을 배우고 싶었다면 개인적으로 자기 돈을 들여가지고 민간 수영장에 나간 뒤에 정당하게 돈을 주고 민간 코치들한테 배웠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 돈 들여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배웠더라면, 정당하게 대가를 지불하고 배웠더라면, 뭐 김정숙이가 수영이 아니라 뭐 테니스를 배우든 레슬링을 배우든 복싱을 배우든 격투기를 배우든 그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왜 경호하라고 뽑아놓은 경호 인력으로 개인적으로 황제 수영 강습을 받는다는 거죠? 김정숙이의 수영 스킬을 왜 국민 세금으로 가르쳐야 된단 말입니까? 김정숙이가 수영을 잘하면 대한민국의 지디피가 올라갑니까? 김정숙 아줌마의 수영 실력이 늘어나면 국민들한테 보탬이 되는 게 있습니까? 이런 게 바로 권력남용, 직권남용, 국정농단 아닙니까? 나라 꼬라지가 미쳐도 아주 단단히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국민 세금으로 청와대 경호원으로 사람을 뽑아놨으면 본연의 임무와 역할에 충실하게 굴려야지 왜 개인 수영 강사로 일 년씩이나 영부인이 사람을 사적으로 부려먹는다는 말입니까? 이게 뭐하는 짓거리들이죠? 만약에 박근혜라든지 나경원이 이런 논란에 똑같이 휘말렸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야말로 그날로 나라가 뒤집어졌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었다면. 온 언론에서는 대문짝만하게 황제 수영이라고 떠들어대고 광화문에는 개돼지들이 꽉꽉 모여가지고 열 번도 넘게 폭동을 일으켰을 것 아닙니까? 명백한 사실이잖아요. 남들이 하는 것은 나쁜 국정농단이고 지그가 하는 거는 착한 국정농단, 착한 직권남용입니까? 이게 무슨 개같은 이중잣대죠? 이쪽이 집권할 때는 낙엽 하나가 떨어져도 전부 다 정부 탓하고 지도자 탓하던 저 인간들이 꼭 지그들이 했던 일에 대해서는 세상에서 제일 너그럽고 유도리가 차고 넘칩니다. 세상에서 제일 온화한 사람들이 되어버려요. 저 인간들의 이런 이중잣대와 위선이 심히 역겹다는 겁니다.
청와대 경호대가 수영 가르치라고 뽑는 곳입니까? 영부인 수영 배우라고 운영하는 조직이에요? 피 같은 국민 세금으로 자기들 호의호식하고 몸매 관리하고 운동하고 신선노름이나 하라고 저 자리에 국민들이 보내준 겁니까? 국민들, 자영업자들은 지금 내수 소비 시장이 얼어붙어가지고 참담한 경제 상황에서 피를 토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을, 대학생들은 요즘 알바자리조차 없어져가지고 등록금 월세조차 못 낼 형편이라고 합니다. 대출금 이자조차 못 갚을 판이라고 해요. 자기들이 저축해놨던 돈을 지금 털어가면서 뭐 써먹어가면서 지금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겁니다. 대학생들 지금 월세조차 없어가지고 길거리 나앉게 생겼어요. 근데 국민들이야 뒤지든가 말든가 우리 여사님은 하하호호 웃으면서 국민들이야 뒤지든지 말든지 일 년 넘게 권력남용 직권남용 해가면서 개인 수영 강습이나 황제 수영을 쳐 즐기고 앉아 계시니까 이게 무슨 유-, 영부인입니까? 뭐 완전 조선시대 중전마마지? 이게 무슨 영부인이죠? 하여간 이렇게 채신머리가 없고 남편보다 더 나대는 영부인은 제 짧은 인생에 정말 생전 처음 봅니다. 재래시장 가가지고 쇼통할 때도 난데없이 건어물 가게에 가가 없는 꿀을 미리 들여놓으라고 짜고 치는 쇼통을 부리지를 않나. 천안함이 정확히 누구 소행이냐고 국민이 지 남편한테 그 천안함 용사의 어머니가 기습적인 질문을 좀 했기로서니 두 인간들 다 표정 관리 안 되는 것 좀 보세요. 사람들의 근본 수준은 다 티가 나는 겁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가니까 운 좋게 분에 넘치는 지위를 손에 거머쥐었어도 몸에 안 맞는 옷을 입은 것처럼 부자연스럽고 경박하기가 이를 데가 없는 것이죠. 사람의 그 경박한 근본은 어디 가지 않는 겁니다. 씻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거짓과 위선, 내로남불이 꽉꽉 들어차가지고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그 벨트 밖으로 살덩어리처럼 삐져나오는 겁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에도 참 영부인다운 영부인이 계셨죠. 지위만 놓고 보면 사실 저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인데 심지어 국력과 경제 규모로 따지자면 지금이 오히려 저 육영수 여사가 활동하던 시절보다 지금이 오히려 백 배 이상 국가가 성장한 상황인데 지위에 걸맞는 품격은 왜 이렇게 정반대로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김정숙 씨, 육영수 여사의 사례를 좀 보면서 인간적으로 한 국가의 국모라면, 영부인이라면 품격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해보고 본인의 행동이 대중들에게, 국민들에게 어떤 식으로 바라보일지 체면과 예법 좀 기본적으로 갖추시기 바랍니다. 지금 네 개인만의 그런 자리가 아니라 얼굴, 국가의 한 얼굴로 지금 본인 높은 자리에 갔잖아요. 그럼 본인이 지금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인지, 사회적으로 어떤 모습과 모범을 그래도 보여줘야 되는지, 사회 통념적으로 본인의 위치와 입장에 대해서 좀 자각을 하라는 말이죠. 나라 꼬라지 정말로 심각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행복한 주말 멘탈 관리 잘하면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현명한 결정으로 대한민국을 살려냅시다. 고맙습니다.